함수인데요. 그동안 우리가 함수를 많이 썼어요. 함수를 썼어요. 지금 그 내 비디오에 보면 여기 이제 마지막에 주기어 받기가 나옵니다. 바로 함수가 바로 주기어 받기예요. 우리가 쓰던 함수를 직접 만드는 거야. 그래서 직접 만드는데 함수라는 거는 파라미터라는 게 있고 리턴 값이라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괄호 안에 뭔가 줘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받아오는 거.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여기서 여기다가 그냥 쓸게요. 자, 예를 들어서 캐릭터 한 다음에 str 뭐 100개 글자를 놓고 뭔가 str을 사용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int n은 strlen의 str. 자, 이렇게 하게 되면 파라미터가 얘가 파라미터가 되는 거죠. 괄호 안에 들어가는 게 파라미터. 즉 문자열 하나를 집어넣어 주면 그러면 이 함수가 실행이 된 다음에 함수가 뭔가를 리턴해요. 그게 리턴 값을 n으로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함수는 어떤 일을 해요? 문자열하는 입력을 받아서 이 문자열의 전체 길이를 재서 그 길이의 값을 숫자로 리턴해 주는 거예요. 이게 파라미터와 리턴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그 파라미터와 리턴이라는 것이 들어있는 게 기본적으로 함수의 성격인데 함수를 그러면 어떻게 만들 것이냐? 가장 쉬운 함수. 일단 파라미터와 리턴 값이 하나도 없는 거. 실행만 시키면 그냥 끝나는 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서 함수를 하나 만듭니다. void라는 리턴 값이에요. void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텅 빈 void예요. 자, void 한 다음에 내가 function 하나를 만들었어. 그리고 파라미터도 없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뭐냐면은 printf 나 함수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나 함수야라고 그냥 찍는 거예요. 그냥 끝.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main에서 이거 상관없으니까 이 함수를 불러요. func 해가지고 딱 불러. 얘가 함수를 호출하는 겁니다. 함수 호출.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나 함수야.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냥 함수야라고 찍는 거예요. 이게 파라미터도 없고 리턴 값도 없어요. 여러분, 리턴 값하고 함수를 처음 배울 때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리턴 값이 없는 거하고 함수가 무슨 일을 하는 거하고 헷갈리는 학생이 있습니다. 얘는 무슨 일을 해요. 함수가 하는 일이야. 뭔가 하는 일이 있다고 해서 그게 화면에 뭔가 보여진다고 해서 얘가 나한테 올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명시적으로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리턴 해가지고 100을 리턴을 해요. 그러면 리턴이 숫자를 리턴하니까 얘는 int로 바뀌어야 돼요. 자, 이러고 실행을 그냥 해볼게요. 그러면은 똑같이 나 함수야라고 찍어요. 리턴을 했는데 이 리턴 값을 안 가지고 오네? 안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얘가 안 받은 거예요. 호출만 하고 여기다가 는 해가지고 리턴을 받아와야 되는데 안 받은 거야. 자, 받을게요. int n은 func 뭔가 받았어. 그리고 받은 게 뭔지를 화면에 찍었어요. printf 퍼센트 퍼센트 d 퍼센트 d return 해가지고 자, 리턴을 찍어요. n 값을 이제 찍습니다. 뭐라고 리턴 받았는지 한번 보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화면에 딱 찍으면 100이 리턴 됐다. 그러니까 리턴이라는 거하고 함수가 실행하는 거하고를 정확하게 구분해야 됩니다. 함수는 실행을 시키면은 정확하게 C 언어의 표현상으로는 함수를 콜 한다 그래요. 콜. 불러낸다는 거야. 야, 너 일로 와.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일을 시켜요. 그러면 얘가 일을 하는 거는 함수의 일이고 끝나고 나서 뭔가를 리턴을 한다 그랬을 때 리턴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리턴은 이렇게 할게요. 나 숫자를 입력받는 함수야 라고 해놓고 여기에다가 scanf %d로 입력을 하나 받을게요. 자, 여기다가 넘버를 하나 받을게. 그러면은 int number 해가지고 하나 놓고 얘를 리턴하겠다. 이렇게. 나 숫자를 입력받는 함수야 라고 한 다음에 숫자를 입력을 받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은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나 숫자를 입력받는 함수야로 scanf 돌아가잖아요. 자, 여기다가 내가 500 딱 해서 애들을 딱 쳤어. 그러면은 500이 리턴 됐다. 함수하고 지금 이제 8장부터 여러분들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면은 내가 프로그램으로 뭔가를 짤 때 네가 할 거와 내가 할 거를 구분하는 거야. 함수라는 애한테 시킬 거와 메인이 할 거를 구분하기. 그래서 함수한테 뭔가를 시키기 위해서는 파라미터라고 해서 뭔가를 주는 게 있으면 잘 줘야 돼요. 그리고 함수가 뭔가를 실행이 끝난 다음에 뭔가 리턴하는 게 있으면 잘 받아야 돼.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얘기하는 프로그램 원리 중에 네 번째, 바로 여기 있죠, 여기 내 비디오 옆에 있는 주기와 받기라는 원리. 함수에게 뭘 줄 거고 그다음에 리턴 뭘 받을 거냐라는 거를 정확하게 다루는 방법. 이게 이제 함수 다루는 데 있어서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벌써 우리는 파라미터가 처음에는 파라미터는 지금 얘는 없어요. 파라미터가 없고 그 다음에 리턴 값만 있는, 아까 리턴 값도 없었습니다. 자, 파라미터를 좀 줘볼게요. 자, 숫자를 입력받는 함수야라가 아니라 숫자를 하나 받고 입력받는 함수야. 자, 하나 받을게요. 여기다가 정하는 거야. Int 자, n이라고 해서 자, 밑에 있는 n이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는 넘버라고 합시다. 넘버. 숫자를 하나 받고 입력받는 함수야 라고 하고 여기다가 받은 숫자 이렇게 할게요. 하나 받고 %d로 찍는 거예요. 방금 전에 입력받은 그 변수 넘버라고 이렇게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 파라미터는 함수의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시작하기 전에 받아온 거잖아요. 받아온 거기 때문에 함수의 입장에서는 로컬 변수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함수의 여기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int number라고 선언을 한 셈이에요. 그게 파라미터로 함수에서는 지 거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함수를 호출할 때 맞춰야 됩니다. 여기서는 함수가 파라미터를 선언했잖아요. 함수 이걸 선언했으니까 얘가 함수를 호출할 때 여기다가 뭔가를 줘야 돼요. 왜? 있으니까. 넘버라는 int가 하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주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10이라는 숫자를 줄게요. 그러면 실행을 해보면은 이번에 보세요. 내가 숫자를 하나 받고 입력받는 함수야. 10을 받았다는 걸 함수가 알아. 함수에서는 이 넘버에 10을 넣은 적이 없는데 여기서 10을 넣었다는 얘기예요. 엄밀하게 따지면 얘는 실행하기 전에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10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받은 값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500 그러면은 이번에는 main에서 끝나고 났더니 뭔가를 가지고 와. 리턴했어요. 리턴한 값을 화면에 찍은 거죠. 함수에게 파라미터가 있고 리턴 값이 있다라는 거. 적절하게 잘 써먹으면 역할 분담에서 내가 뭔가 해야 될 일을 함수한테 맡기는 겁니다. 이게 함수를 다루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만들어 쓰는 거죠. 그동안의 함수를 우리가 몇 가지 종류의 함수들을 다뤘단 말이에요. 문자열, 그 다음에 랜덤, 그 다음에 수학 함수 이런 것들을 다뤘단 말이에요. 여기에 맞춰야 돼. 규칙에 따라서 파라미터로 무슨 값을 줄 거냐. 그 다음에 얘는 뭔가를 실행을 하고 나한테 뭔가를 보내올 건데 그 보내오는 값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라는 거를 따져서 그동안에는 우리가 여기서 예를 들면은 그 전에 함수 설명을 할 때 자, 이런 거를 했잖아요. 여기서 문자열 같은 거 할 때 이때의 그 내용이 바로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str cpy string copy예요. 이런 함수가 있어. 근데 이 함수에는 파라미터가 몇 개가 있어요? 하나, 두 개예요. 캐릭터 별이라는 거는 그냥 문자열, 문자의 배열이라고 생각을 일단 하자고 했어요. 나중에 포인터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할 거니까 2주 후에 포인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문자 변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의 변수 이름은 destination이라고 쓰고 하나의 변수 이름은 source라고 썼어요. 이렇게 이름을 넣어주는 이유가 얘는 결국은 이 함수에서 로컬 변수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름을 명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 함수는 이렇게 로컬 변수를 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함수를 실행을 해가지고 문자열 두 개를 딱 줬더니 이쪽에 있는 문자열의 내용을 카피해서 이 문자열에다가 집어넣어 주는 그런 작업을 했단 말이에요. 작업을 하고 끝나고 나서 얘는 리턴 값으로 문자열 하나를 리턴을 해요. 캐릭터 별이라는 문자열 하나를 리턴합니다. 근데 이 리턴하는 문자열의 의미는 무엇이냐고 봤더니 복사해서 만들어낸 destination 문자열 변수. 즉 카피를 해가지고 하나를 만들어냈을 때 이 문자열을 리턴한다 이거죠. 하지만 이렇게 해서 리턴한 거를 써도 되지만 내가 파라미터를 준 문자열 변수를 그냥 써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리턴을 했지만 리턴한 거를 써도 되고 아니면은 destination을 써도 되고. 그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캐릭터 str1 100개짜리 하고 그 다음에 str2 100개짜리 이렇게 놨는데 내가 여기서 str copy 카피한 다음에 str1, str2 이렇게 해서 실행을 딱 시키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여기에 있는 문자를 일로 카피해서 똑같은 거를 만들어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str1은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넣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카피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그 값을 이렇게 갖고 왔다 이거죠. 하지만 이제 이거는 엄밀하게 따지면 지금은 이게 문자의 배열인데 아까 여기서 봤던 거는 문자의 배열이 아니라 문자의 포인터거든요. 포인터는 우리가 지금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지금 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방금 전에 여기서 빨간 줄이 그어져 있단 말이야. 이게 에러가 떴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array type character 100은 is not assignable. 그러면 이거는 배열이지 포인터가 아니에요 라고 얘가 컴파일러가 못 알아듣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배울 내용이 바로 이제 이런 거예요. 캐릭터 별 타입으로 str1을 만들었을 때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밑에 빨간 줄이 사라지죠. 근데 이 내용은 이제 우리가 다음에 포인터 할 때 할 거니까 지금 궁금하더라도 참아요. 지금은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다시 교재를 넘어가지고 자, 8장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빠르게 이제 훑어볼게요. 기본적인 설명은 다 끝났습니다. 이게 다예요, 8장은. 자, 그러면 보세요. 파라미터와 리턴 값이 모두 없는 함수 만들기. 자, 가장 쉬운 리턴 값 없는 함수 이런 거예요. 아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그냥 함수 뭔가 그냥 화면에 찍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는 그냥 이렇게 print border라고 해서 화면에 그냥 줄 쫙 그냥 찍어내는 거. 그러니까 실행시켜 보면은 이런 거 나오는 거죠. 중간중간에 내가 이렇게 긴 줄을 찍는 printf로 해서 만들겠다. 이거를 메인에서 안 하고 함수한테 시키겠다는 거. 역할 분담한 거예요. 단 얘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메인이 함수한테 뭔가를 줄 필요가 없어. 그냥 알아서 네가 찍어. 그리고 얘가 함수가 끝났다고 메인한테 뭔가를 리턴해 올 필요가 없어요. 그냥 끝나고 집에 가면 돼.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한테 일을 시킬 때 이런 거예요. 그 옛날 드라마 자극에 보면 뭐가 있냐면은 대감마님이 하인한테 이제 일을 시켜요. 그럼 일을 시킬 때 예를 들어서 하인한테 "야, 일해." 그러면 얘가 그냥 알아서 막 일을 해. 이게 파라미터와 리턴 값이 없는 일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인한테 파라미터를 주고 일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편지를 한 장 주면서 자, 이거를 저 건너편 마을에 뭐 박대감 집에 갖다 드리고 오너라라고 편지를 하나 줘. 그럼 파라미터가 있는 거야. 그럼 이 하인은 가서 전달하고 와요. 끝났어. 리턴 값은 없어. 그냥 전달하면 그걸로 끝이야. 그러니까 주인은 그냥 얘가 그냥 끝나고 왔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 근데 이런 경우 있죠. 반드시 답장을 받아오너라. 그러면은 하인이 가서 답장을 받아와요. 그리고 그걸 누구한테 줘? 주인마님한테 줘. 그러면 답장 여기 있습니다라고 받아주면 어, 오케이, 리턴 값 제대로 받아온 거죠. 그러니까 이게 파라미터와 리턴의 차이예요. 그래서 C 프로그램에서는요, 반드시 파라미터와 리턴은 꼭 들어가야 될 필요는 없어요. 없어도 되는 건데 있어도 되는 거죠. 필요하면 쓰면 되는데 문제는 파라미터는 괄호 안에다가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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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마음껏 집어넣을 수 있는데 리턴 값은 단 하나.
들어갈 수 있는 동네가 없으니까. 앞에 함수를 선언할 때 리턴 값은 단 하나예요. 얘는 void, 리턴 값 없음. 괄호 안에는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지만은 나오는 리턴은 하나밖에 안 들어와요. 파이썬 같은 경우는 리턴 값을 마음껏 정할 수 있어요. 개수 상관없이. 한데 C는 안 돼요. C++도 안 돼요. 자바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하나가 아닌 여러 개로 리턴하는 테크닉을 이제 한 달쯤 후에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파라미터만 있고 리턴 값이 없는 함수. 파라미터가 있어요. 방금 전에 줬던 것처럼 숫자를 하나 던져주는 거죠. print border라고 하는데 야, border를 여기서는 원래 아까 만들었던 거는 네가 그냥 개수를 네가 정했는데 이번엔 내가 정할 테니 그만큼만 그려 라고 해서 파라미터를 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주느냐? 이렇게 주는 겁니다. print border에다가 int size라고 해서 변수 하나 이름을 정해주는 거예요. 내가 숫자 하나 줄 테니까 이거 가지고 네가 해. 그러면 아까는 이거를 구현했을 때 어떻게 구현했어요? 그냥 이렇게 구현했어요. 무대뽀로 구현했는데 이번에는 개수를 정해야 되니까 반복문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반복문으로 정합니다. 사이즈만큼의 는 기호를 찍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면은 우리 이거는 별 찍기 할 때 많이 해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 개수만큼 찍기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내가 print border 30개 이런 식으로 딱 결정을 해가지고 찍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30개가 나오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바꿔가지고 이거를 30개가 아니라 50개 그랬으면 더 길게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파라미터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시점에서 한 가지 여러분들 이제 함수를 쓰는 방법을 얘기하는데 기본적으로 함수는요. 호출을 어디서 합니까? 여기서 메인에서 호출을 하고 있잖아요. 호출을 하는데 호출을 하는 이 위치 63번 라인이에요. 이 함수는 63번 라인에서 호출을 하려면 이거보다 위에서 함수가 선언이 돼야 돼. 그러니까 C의 코드가 있을 때 자기보다 위에 있는 함수만 부를 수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얘를 그대로 카피해서 뒤에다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보세요. 얘는 함수 없어. 함수 없는데 너 어디서 얘를 불렀니? 라고 해서 바로 에러가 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함수는 밑에서 선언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못 불러요. 밑에 있는 거는 못 불러.
좀 답답하죠. 야, 밑에 있는데 그 위에 거 잠깐 밑으로 내렸다 그걸 왜 못 찾니? 못 찾아요, 얘는. 그래서 함수는 기본적으로 방금 전에 본 것처럼 이제 함수는 이렇게 해서 불려지는 위치보다 그 호출되는 call되는 위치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여러분들은 지금 작년에 코딩 테스트 문제 내가 올려놨잖아요. 올려놓은 내용을 보면은 메인이 맨 밑에 있고 위에 테스트 1번부터 8번까지가 쫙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1-1부터 2-4까지 다 돼 있는데 지금은 그냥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번 중간고사, 이번 금요일 날 진행하는 시험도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문제 6문제 냈습니다. 6문제. 자, 그래서 올려놨는데 앞으로는 다음 주부터는 함수를 밑으로 내릴 거예요. 즉 여기서 얘를 메인보다 밑으로 내릴 겁니다. 왜? 그냥 메인이 위에 있는 게 보기가 좋아요. 메인이 밑에 있는 거죠. 왜냐하면 메인을 먼저 읽고 나서 아, 필요한 함수가 어딘가 있겠구나라고 내리고 싶어서. 그런데 밑으로 내리면은 얘는 실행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메인이 함수가 위에서 내가 나중에 이런 함수를 쓸 거야 라고 여기에다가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함수의 원형 또는 프로토타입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이 함수는 여기서 실행을 할 건데 이거보다 위에서 내가 선언했어. 하지만 그 실제 내용은 밑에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clears throat> 여기서는 <coughs> 선언만 하고 그냥 변수 선언하듯이 함수도 이렇게 선언할 수 있어요. 타입이 있고 리턴 타입, 이름이 있고 단 함수는 괄호 안에 파라미터가 들어간다는 거 차이가 있죠. 그래서 똑같은 내용으로 위에서 선언만 하고 내용은 밑에다가 담는다 라고 하는 거를 앞으로는 쓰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한 거예요. 위에서 함수를 선언을 했어요. 그 다음에 밑에서 함수를 구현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음 8장에 있는 문제를 풀 때부터는 이렇게 구현할 거예요. 함수 구현할 때. 자, 이번에는 리턴 값이 있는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자, getScore 아까 우리 해봤던 겁니다. scanf로 입력받아서 함수한테 리턴 해주기. 자, 얘는 숫자 하나 입력받는 거예요. 자, 숫자 입력받는 getScore를 통해서 입력을 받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getScore라고 해서 점수값을 내가 하나 받아오겠다. scanf를 안 쓰고 내가 직접 받아오겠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받을 때 반드시 1부터 그러니까 0부터 100 사이의 숫자만 입력을 받겠다라고 하는 룰을 정해서 하려고 그 규칙을 이 함수가 알아서 챙겨라. 그러니까 main에서는 신경을 어떻게 쓰냐면은 이런 숫자를 main에서 신경 안 쓰겠다는 얘기죠. 함수가 알아서 받아오는 거예요. 점수를 입력하세요. 국어 점수를 입력하는데 점수가 제대로 입력될 때까지 입력을 받아오는 거죠. 영어 점수 제대로 입력받았습니다. 수학 점수 제대로 입력할 때까지 계속 물어보는 거를 누가 물어봐요? 함수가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함수한테 역할 분담을 떼주는 거야. 야, 이거 0에서 100 사이 숫자 네가 검사해서 맞으면 나한테 갖고 와. 라고 하는 방식으로 함수를 만들었어요. 자, 이게 이제 리턴 값이 있는 함수를 이렇게 연습을 한 거고요. 이번에는 파라미터도 있고 리턴도 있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냥 과목 이름 없이 점수를 계속 입력하라고 돼 있는데 이 문제를 이렇게 바꾼 거예요. 보면은 국어 점수 입력하세요. 오케이. 영어 점수 입력하세요. 제대로 입력 안 했어요. 다시 영어 점수 입력 다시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점수를 입력하라고 해야 되는데 국어 점수인지 영어 점수인지를 내가 알려줄 테니 내가 알려준 과목의 점수를 계속 입력을 받아서 0에서 100 사이의 숫자인지 확인해서 가지고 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함수의 내용을 보면 이런 거죠. 받을 때 배열, 문자열, 문자의 배열, 문자열을 입력을 받아요. 파라미터로. 그래서 그거를 화면에다가 찍어주는 거죠. 그 이름을. 로컬 변수처럼 취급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내용은 어떻게 아느냐? 여기에서 이 국어, 영어, 수학 여기서 있는 names라는 거에 i번째 이렇게 던져줍니다. 우리가 다루는 함수, 앞으로 만들어진 함수에서는 그동안에 우리가 익혀왔던 변수와 if, for 해가지고 조건과 반복문, 그다음에 문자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해가지고 함수를 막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진행을 할 거예요. 요 예제들을 차근차근 따라서 연습을 해보면 함수 사용법을 어렵지 않게 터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수로 만들어낸다라는 것만 차이가 있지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짜는 내용은 그동안에 했던 거하고 동일해요. 이미 우리는 프로그램 짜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본적인 논리는 다 끝났어요. 조건과 반복. 그게 다야. 더 이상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배열로 사용을 하고 문자열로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함수를 역할을 쪼개 가지고 이 부분은 함수가 해라. 단 내가 뭘 주고 뭘 받을 건지만 잘 챙겨야 된다 라고 하는 식으로 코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연습 문제가 이제 10개가 시작이 되는데 문제를 보세요. 5-1번 문제를 함수 버전으로 바꿔라. 그러니까 5-1번 문제 풀소스를 열어다 놓고 그 중에 에이지 그룹이라는 생년 언제 태어났니 라는 연도를 받아서 연령대 번호, 즉 유아부터 노년까지 이르는 6개의 해당되는 0, 1, 2, 3, 4, 5번 이 6개 중에 하나를 리턴하는 걸로. 그러니까 메인에서는 얘가 따로 계산할 거 없어요. 그냥 내가 에이지 그룹만 호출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들을 에이지 그룹이 적절하게 사용하게 만들어 가지고 받은 그 리턴 값을 가지고 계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메인과 함수가 해야 되는 역할을 이제 구분하는 연습을 지금부터 시킬 거예요. 8장에서는 그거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문제 보면은 얘도 로또 번호 당첨 확인하기 7장에서 풀었던 7-2번 문제를 함수 버전으로 바꿔라. 자, 그 다음에 8-3번 비만 판정 예전에 만들어놨던 거에 함수 버전. 자, 그리고 얘는 별짓기. 우리가 5장에서 했던 그 별짓기 문제 있잖아요. 그 별짓기 문제에 한 줄짜리 별 찍는 문제를 프린트 스타 이 한 줄을 이와 각각을 함수를 불러가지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인에서 만들어놨던 것 내용 중에 일부를 뜯어서 함수에다가 올려놓겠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문제를 쭉 풀어나가는 겁니다. 얘도 별짓기 또 별짓기 그 내용들 가지고 하는 거고요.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것들도 역시 내가 배열을 10개짜리 배열을 줄 테니 네가 이 안에서 최대값을 찾아내 라고 하는 함수에게 일시키는 거예요. 5명의 점수 만들어 분석하기. 똑같이 7-9번에서 했던 그 내용을 함수 버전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빙고 게임 오늘 7-10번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업데이트하는 문제를 두 개를 냈어요. 9장에서도 계속 하나씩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수와 관련된 기본적인 컨셉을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일단 8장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 질문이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를 풀어봐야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일단 개념만 잡으세요. 메인이 하고 있던 일을 이제부터 역할 분담을 하겠다라는 거. 그래서 사실은 어떤 언어든 간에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서 쓰기 시작을 하면 이제 프로그램 짜는 재미가 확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메인 하나에다가 모든 거를 다 집중해서 만들게 시켰는데 이제는 역할을 쪼개다 보면은 그 일 시키는 재미가 생겨요. 그러니까 혼자서 다 하던 일을 떼가지고 시키는 거죠. 물론 이제 내가 메인이 됐다가 함수가 됐다가 내가 막 역할 변동을 막 해야 되는 그런 약간의 헷갈림은 따라오겠지만, 근데 이게 한번 익숙해지기 시작을 하면 함수를 만드는 게 좋은 이유는 함수를 제대로 만들어서 역할을 떼주고 나면 그 다음부터 그 함수가 하고 있는 일은 더 이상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메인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printf나 scanf 또는 string length, string copy 이런 함수들 쓸 때 그 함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전혀 신경 안 쓰잖아요. 사용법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만들어야 되는 프로그램의 특정한 부분들을 함수에게 떼어서 구현하고 끝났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 내용은 더 이상 고민하지 않는 거예요. 마치 내가 이미 만들어진 함수를 쓰는 것처럼 그런 기분으로 프로그램을 짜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때 굉장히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